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1장 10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아멘. 창세기 11장의 족보는 마치 잔잔한 강물 같은 느낌을 줍니다. 소리 없이 흐르고 특별한 사건 하나 없어 보이는 단조로운 기록들로 보이죠. 누가 누구를 낳고 살았더라. 이 이야기가 끝도 없이 이어지는 이름들의 행렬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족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대를 이어 흘러가는 길이고 은혜가 건너가는 통로와 같지요. 역사를 물줄기처럼 움직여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묻어나는 자리입니다. 신학자 브루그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족보의 반복은 하나님의 인내이며 역사를 이어가시는 하나님의 숨은 길이다.
눈에 띄지 않고 특별한 영웅 하나 등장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조용히, 꾸준히 그리고 멈추지 않고 그분의 약속의 강물을 다음 세대로 그리고 다음 단계로 조용히 흘러보내고 계시죠. 우리의 일상도 그렇습니다. 오늘 일어나서 일하고 밥하고 청소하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출근하고 사람들 만나고 회의하고 운동하고 다시 잠들고 특별하고 대단한 일 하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을 위한 약속을 이어가고 계시고 은혜를 흘려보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저 그냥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를 하나님은 구원의 서사로 사용하고 계시죠. 우리의 평범함을 하나님의 은혜의 재료로 삼으셔서 비범한 삶으로 만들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하루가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강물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낳고 지내고 살고 하는 우리의 순간순간의 자리를 하나님 앞에서 성실히 그리고 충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의 기초이죠. 그런데 그렇게 강물처럼 이어지던 족보가 30절에서 갑자기 멈춥니다. 사래는 잉태하지 못함이더라. 잉태하지 못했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표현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막힘, 끊어짐, 절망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에서 이 단어는 하나님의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자리마다 등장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말해요. 강물이 잔잔히 흐르다가 갑자기 큰 뚝에 막히는 순간이 있다는 것이죠. 이야기가 중단되고 길이 끊어지고 발을 더 이상 내디딜 수 있는 미래가 보이지 않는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여러 막힘을 경험할 수 있고요. 관계의 막힘, 건강의 막힘, 대화의 막힘, 비전의 막힘, 여러 막힘의 자리가 곧 창세기 11장 30절에 나타난 불임이라고 표현된 막힘의 자리입니다. 하지만 그 막힘은 파국으로 치닫을 징조가 아니라 실은 새로운 범람을 준비하는 뚝과 같죠.
강물이 잠시 막히면 그 뒤에서 더 큰 물이 차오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뚝을 넘어 강물이 범람하여 전혀 새롭고 다른 길을 내어 흘러가죠. 그렇게 광야에 길이 생기고 그렇게 사막에 강이 흘러가는 것이죠. 이 막힘의 이야기가 바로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불임의 막힘 뒤에 약속과 은혜의 강물의 범람이 터져나오는 장면이죠. 끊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 강물이 막힌 것 같은 자리가 있을 겁니다. 어디를 가도 무슨 방법을 써도 사방이 다 막힌 것 같은 때를 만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의 약속이 범람할 자리입니다. 사래의 불임처럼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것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은 큰 민족의 약속을 꺼내놓으시죠. 막힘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물밑에서부터 차오르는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막힘의 뚝 앞에서 낙심하지 마시고 그 뒤에 차오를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 뚝을 넘어 흐를 강물은 이미 하나님의 손에서 준비되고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그 믿음 안에서 비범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강물을 보게 하옵소서. 눈에 보이는 막힘의 자리에서도 그 뒤에 차오르는 하나님의 은혜의 뚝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은 찾아오는 새벽 기도회로 교회에서 뵙겠습니다.